과목 직업상담학. 단원 직업상담의 기법 중에서 문제. 하렌의 진로의사결정 유형 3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배점은 6점입니다. 출제 연도는 25년도 2회차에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1. 합리적 의사결정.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정보를 분석하여 결정을 내림. 여러 대안을 비교하고 장단점을 평가한 후 최선의 선택을 함. 2. 충동적 의사결정. 감정, 직감, 순간적인 느낌을 기반으로 결정. 논리적 분석보다는 개인적인 가치관, 선호도, 감정에 의존. 3. 의존적 의사결정. 다른 사람, 부모, 친구, 교사, 멘토 등의 의견에 의존하여 결정. 자신의 의견보다 주변의 조언이나 권유를 중요하게 여김. 이 문제는 25년도 2회차 신출문제로 하렌의 진로의사결정 유형 3가지, 합리적, 충동적, 의존적, 합충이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